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죠?
<laughs>
오늘은 아이온 할 건데 이게 한 5년 됐나? 6년 안 됐나? 안 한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오늘 아이온을 할 거예요.
추억의 게임 무슨인가요 이거 거의? <laughs>
서버는 포에타고요. 캐릭터는 여기 보이는 대로
도기자, 도작가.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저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알아서 하세요.
왜? 안 돼! 힌트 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아니, 가라는 대로 가면 되죠.
네, 그 맵 지도 열어가지고 M 누르고 그 다음에 노란색 마크가 뜰 거예요.
지도가 뭐야? M이야?
그걸 따라가시면 됩니다.
M 눌렀는데 M이 안 떠.
그러면 F10을 누르시면 되죠. 시스템 메뉴로.
F10?
아, 지금 게임 선택이 안 된 거 화면 채팅창 떠 있어요.
어, 예.
<laughs> 채팅 끄시고 다시 ESC 장을 누르고 다시
아, 예. 아하.
맵을 여시면
이거를 더 크게 봐야 되는 건가요?
제가 말씀드리자면 M보다는 N을 누르시는 게 더 좋아요.
아, N!
네, 투명 수 있죠.
그래.
아이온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영상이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laughs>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대의 능력을 증명하라. 태초에 아이온이 만든 낙원과 같은 환경이었다.
이 영상은 아이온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 보고.
파국 이후
맞아요.
네, 그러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아주 지금 시작 구간인데 저희가 레벨을 네, 왜요?
여러 개로 분열된 세계의 이름은 무엇인가? 태초에 아이온이 만든
틀렸어.
아, 틀리면
낙원과 같은
신전 이야기를 누르면 도움을 요청하는
다시 하면 됩니다.
근데 언니 저거 잘 모를
이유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두 개로 갈라지게 된
텐데.
아, 근데 하나씩 다 해보면 돼요.
직접적인 원인은 무엇인가?
결국은 어차피
하긴, 그렇지.
탑이 두 개로 갈라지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무엇인가?
객관식이고. 도기자님 앞에 있는 일반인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화영?
<laughs>
하이영.
고고? 한
여기 있다.
같이.
티아라인가요?
네, 같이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얘가 네임드예요?
좀 크네, 좀 크네. 네.
예?
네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어?
가서 아이템 집어보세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뭐야?
뭐지?
3번, 보통 지금 4번으로 돼 있나요? 네.
내가 모두 획득하는 거야?
왜, 모두 획득.
일단 해보세요. 예. 파티장이 누구로 돼 있죠?
저요.
발빠른?
네, 저 신발이 초반에 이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몰라요.
신발
굴려!
주는가요?
굴리기!
<laughs>
어머, 98 나왔어, 저 아줌마. <laughs>
우와!
네,
1 나왔어, 1.
신발을 착용하면 초반에 엄청 유용한 이속을 올려주는 신발을 줍니다.
뭐야, 이렇게 핸디캡 또 생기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아이,
<laughs>
신발 착용하세요.
이거?
네, 그러면
네, 누르세요.
여기 어딘데? 여긴가?
다미님.
오수라.
이거였어요, 방금?
어서오라. 어, 뭐야?
나중에 좀 레벨이 좀 높아져서 같이 인던 같은 불의 신전 이런 데 인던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거기 완전 재밌는데.
그러면 제가 노트북을 빌려와서 3인 큐를 돌리는 걸로.
우리 크면인 잘 있죠? <laughs>
네.
어서오라.
크로메데는 영원한 레전드 아닙니까? 아이온의.
그럼요, 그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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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로 가야 돼?
다시 오른쪽. 거기서 오른쪽 뒤로 뒤로. <laughs> 우로 3보. <laughs>
아, 여기 있다.
<laughs> 로삼보. 원격 조종인가요?
아니, 다들 군대 갔다 오셨죠? 예, 우로 3보입니다.
예? <laughs>
<laughs> 군필, 여러분들은 지금 군필 <laughs> 분들과
뭐야, 얘 왜 반응이 없어? 더블 클릭했는데 왜 반응이 없어?
뭔가를 안 한 거 아닙니까?
아?
다미누에게 이동하라고 했는데 큐브에 들어있는 피리를 사용해?
아, 아이템을 사용합니다. 예, 더블 클릭. 예, 그렇죠. 됐습니다.
뭐?
아, 인던 입장 때문에 이제 파티를 잠깐 해산했습니다.
네. 깠어요. 혼자 들어가래요.
임무를.
솔로 인던이기 때문에 물론.
이거 던전 들어간 이펙트 바뀌었네요.
네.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이제 큐나라는 이제 말 그대로 유료 머니를 사용해서 버프를 줄 수 있는 건데요.
아, 필요 없어요.
당장은 뭐 필요 없죠. 그렇죠. 방향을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아, 가서 잡아야 되는구나, 나.
예, 예.
나 저 어디 가고 있었어?
글쎄요.
집으로 갈 뻔했죠? <laughs>
<laughs> 글쎄요.
누가 나 좀 알려줘. 나 어디 가고 있었는지. 아, 여기 어딘지 알아.
예, 여기는 이제 워낙 유명한 지역이죠. 예.
야, 이씨, 너 지금 나 때렸냐?
저, 몬스터랑 얘기를 하고 있어.
거죠.
어, 나 다시 돌아가야, 아닌가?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깜짝이야.
제발.
<laughs> 저기요?
누가 도기자님한테 방향 감각을 주세요.
길치, 길치. 게임에서도 길치.
아, 손에 땀나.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최 피디님은 길치긴 한데 게임에서는 길치 아닌데.
네, 저는 게임에서 하라 그러면은 뭐 누구보다 다 운전을 잘할 자신 있습니다.
경치가 좋다 냥냥.
누가 나 때렸다.
다 잡고 가세요. 그냥 지나가는.
어? 아, 나 이러면 진짜 나 혼동아.
경치가 좋다 냥냥.
뒤에 애가 아마 말 걸 거예요. 귀찮으니까 진짜 잡고 가야 돼요. 32인치 모니터는 저도 게임하기 좀 힘들어요. 한글 화면에서 안 들어와서.
대상이 없습니다.
여기저기 아주 띠링띠링.
이제 저 인던으로 들어가시면 될걸요? 인던 클릭, 인던 입구가 보이죠? 저 동굴 모양이 인던 입구라는 표시거든요. 그냥 네, 달려가서 클릭, 클릭.
봤어요. 거기. 아, 아하, 여기 있구나.
네, 이게 좀 가까이 가야 저기 마크가 떠요.
여기 있어.
그 반짝거리는 마크가 좀 멀리서는 잘 안 보이게 되어 있어서 좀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한 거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도대들.
예.
파티를 구성해보라고? 얘랑?
힘을 합치면 어려운 일은 없을 거야.
아, 얘가 도와주는 건가 보네.
네.
어,
아, 가운데를 안 잡으셔도 돼요.
싫어요. 잡을 거예요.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방금 대사 들었어? 힘을 합치면 힘든 일 있을 거래잖아.
<laughs>
대상이 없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죽을 일은 없으니까.
네.
그리고 탭하지 말고, 아니, 탭으로 누르면 돼요. 클릭 안 해도 돼요.
탭으로? 아, 나 지금 이거 쓰는 거 너무 어려워.
네.
타겟팅 할 때 탭을 누르면 자동 타겟팅이 돼요.
그렇죠.
가까운
그대의 능력을
가까운데.
적을 타겟팅.
증명하라. 어떤 시험이 닥칠지 모르나 포기하면
탭 눌러보자. 탭.
탭?
네, 네, 네.
얘인가?
그리고 1번, 2번이 공격이고 Alt 1, 2도 공격
어우,
반갑군요.
스킬이죠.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네.
어.
곳이다.
아, 아직 익숙하지 않아.
잠깐 최피디 찬스로
딴짓하러 갑니다.
스킬을 뒤로 빼고, 이게 기본 스킬이 다 이거거든요.
1, 2, 3, 4로 해요.
이건 필요 없어요.
편하게.
네. 그래서 그냥 지나가면서 탭 누르고, 아, 이거는 탭 누르고 1, 2, 3번 누르면 돼요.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음, I got it.
네, 대화하시고. 네.
날씨가 좋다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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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답답해서 잠깐 퀵바로 손 보여주세요. <laughs> 뒤에서 보고 있다 제가 예.
화병 걸릴 것 같아?
아까 이거 보시면 아까 누구죠? <laughs> 도작가님이 말을 걸었는데 안 걸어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가면 되거든요.
왜요? 같이 하자 그래서 난 같이 한 건데.
페이크죠?
<laughs> 시간을 끌기 위한?
<laughs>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해보시죠.
감사합니다.
왜 그러시오?
Thank you, thank you.
가운데 있는 몬스터들은 안 잡아도 돼요. 그 길에 있는
뭐야, 이 시스템 메뉴는. 안녕.
다시 내리시고. 아, 모바일 아닙니다. 모바일.
미쳤나봐.
나 깨종 눌렀어, 깨종.
취소, 취소, 취소. 네.
욕해도 되나요? <laughs>
깨종, 깨종.
저 보이는 앞에 앞으로 가운데 있는 데 조심하세요.
하지 마요. 욕하지 마요.
가운데 그냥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왼쪽.
나한테 얘기한 거예요?
예, 돌려, 돌려. 왼쪽으로 돌려. 예, 그렇게.
왼쪽으로?
아, 그렇죠. 그래서 예, 예, 오른쪽으로 보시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요. 귀찮으니까? 쟤를 잡아야 돼요?
아니, 오른쪽에 또 있어요. 오른쪽에 바로.
하삼이를 핸디캡으로 줬는데 전혀 핸디캡이 안 되고 있어.
예, 계속. 예. 걔 잡고 마지막 보스 잡으면 끝.
너무, 너무 평온하죠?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지켜라! 아이템 좀 까요.
아이템 줄 거예요. 클릭, 클릭. 4번. 그리고 네.
얘 잡으면 되는.
다시 이제 듀얼 화면으로 잡겠습니다. 예. 얘기하고 있는 동안에 도작가님은 인테리티카로 넘어왔습니다.
오!
하하하하.
추억의 필드죠. 네, 이게 저희가 이제 바로 두 번째 필드가 인테리티카예요.
네. 아이고.
여기는 키벨리스크를 등록을 하세요.
지금 어떤 기분이야?
등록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거점으로 중간에 이제 귀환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지금 어떤 기분이야?
그렇죠.
기갑은 뭐고 사격은 뭐야?
어떤 길을 걷겠는가?
기갑은 로봇하고 싸우는 게 기갑이고, 네.
약간의 탑 로봇 같은 거를 타고 이제 위에서 싸우는 거고, 사격성은 그냥 말 그대로
사격은 말 그대로 총 쏘는
총 쏘는 거?
총, 예,
직업이죠.
뭘로 할까요?
마력총이랑
의견 받습니다.
이거 참 면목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어차피 답정너지만, 어?
<laughs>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네요.
네네.
붕붕카.
네, 사격성이 아무래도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사격성이 이뻐요.
기갑상 하겠습니다.
사격성이 이쁩니다.
아, 그래요?
<laughs> 기합성 안 이뻐. <laughs> 이거 물론 개인의 취향이지만, 아, 기합성은 너무, 너무 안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그래, 자고로 총질이지.
무슨 일이십니까?
오랜만에 했지만 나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몸이 기억하고 있다.
<laughs> 몸이 기억하고 있다.
네, 도기자님은 소감 어떻습니까? 오랜만에 해보신 소감이?
저는 오랜만에 해서 너무 재밌었고 추억도 엄청 돋았는데 여전히 어려워요.
네. 아니, 도대체 여기 어려운 부분이 어디가 있나요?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방향 전환을 조금만 하면은 좀 많이 쉬워진 것 같아서.
네. 네. 또 저희 주위에 제 지인분들이 아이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마이크 테스트도 할 겸. 네, 그리고 그럼 이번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띠리리리리리리링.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얜 인사 없어요?
네, 안녕.
안녕.